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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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ad low flex, she wanna know me. I stay low key, all gas, no breaks. Baby, let them whole sleep. Body on ten, make your girl OD. I get in my way, never out of my lane. Feel like you the one, and I'm on one. So what is gonna be, baby? up, we finna go deep. 오늘도 수영장이 한산해서 자리가 많이 남아있네요. 여기는 지금 40층 수영장인데, 인피니티 풀로 되어 있어서 정말 멋진 풍경을 즐기면서 수영을 할수 있어요. 멋지 쭉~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매일 지금 이런 전경을 보면서 수영을 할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자리를 잡고 수영을 하면서 인피니티 풀에서 보는 방콕의 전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꿈꾸던 겨울 휴가다. <laughs> 여름 휴가가 아니고 겨울 휴가. 지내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지리가 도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m r t 가 바로 앞에 있어서 어, 정말 편리하게 모든 곳을 갈수 있으니까 이쪽에 잡은 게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점점 들고 있어요. 홀동에 들어오면 평화롭고 딴 세상에 있는 것 같고 내려가면 엄청나게 막 붉히는 그 동남아의 도시가 펼쳐져 있으니까 와, 저는 이런 분위기가 너무 많은 거어요 이런 걸 항상 본거한거요 밖에 나가면 어, 어, 엄청나게 번잡스럽고 재미있고 활기차데딱 들어오는 순간 모든 게차단되면서땀 터는 거예요. 그 꿈이 여기에 그려져. 여기. 뭔가 느낌도 다르고 기분도 다르고 <laughs> 바닷 루미가 기분이 좋은 모양이야. 아, 좋아졌어. 아침이니까. 그래. 매일 <laughs> 이렇게 수영할 수 있으면 좋겠다. 아빠와 아들이 숨참기 대회를 한다고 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한분 한 동안 참을수 있을까요? 루미는? 루미는 나는 1분 1분? 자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벌써 탈락 12초 정이름군 12초입니다 오, 반면에 아빠는 지금도 계속 미동도 하지 않는데요. 루미 재도전인가요? 어, 아빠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아빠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송창기를. 이겁 어? 팝니다. 34초! 34초에서 아빠 수면이. 아, 어? 루미는 12초, 아빠는 34초를 기록했습니다. <laughs> <laughs> One step forward and another back. I will never try to fool you. I'm one heartbeat away from going mad, girl. When you look like that, closer, up, closer, up. I'ma get closer to you. Yeah, got me, baby, got me hooked on you once again. 오늘 저희는 아이콘 사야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2018년에 짜오프라야 강변에 들어선 아이콘 사야은 방콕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쇼핑몰이에요 이제는 방콕의 랜드마크로도 유명해진 아이콘 사야은짜오프라야 강변에. 유명 호텔들과 따초선편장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답니다. 어 저희는 오늘 드레스코드 레드 붉은색으로 치장을 하고 아이콘 사이에 이곳저곳을 탐방해 보려고 합니다. 아이콘 사이언이 오기 위해서 배를 타고 건너오는 사람들 많고 쇼핑을 마치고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 연휴가 끝났지만 뭐 여전히 관광객들이 많이 보입니다. 쇼핑몰 내부를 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콕도 더운 나라답게 쇼핑몰 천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콘사이암은 최고라고 하니 얼마나 최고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름 어때? 여기가 커? 스타필드가 커? 아이콘사이암에 직접 와보시니까 어떤 느낌이세요? 어, 아, 아시아 최고의 쇼핑몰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인정하시는 겁니까? <laughs> 어. 음. 뭔가 그 공항 느낌도 나면서 공항면세점 같은 구조인데 음. 럭셔리 버전인 거지. 아. 초 럭셔리. 그것도 그냥 럭셔리가 아니라 초 어. 럭셔리. 그러네요. 어떤 게 럭셔리한지 한번 보시죠. Yeah. Empty I'm a little numb. Mm -hmm. Spending hours by your bedside, talking till it's dark out somehow. Can get you off my mind. Don't wanna say goodbye, bye, bye, bye. Maybe we should take it slow. I don't feel too comfortable jumping into something new right now. Yeah. 와 여기 그림 너무, 마음에 들지 않 아, 모에서 마치 갤러리 온 것처럼 요즘은 그림을 감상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 우리나라 한국 백화점들도 요새는 갤러리처럼 그림들 많이 이렇게 걸어놓곤 하잖아. 음, 그렇지. 음. 여기 태국 작가의 작품인 것 같은데 색깔 그쓴 감각이 선명하면서 화려하면서 뭔가 되게 아름답네. 나는 되게 마음에 들어. 어, 나도 보면서 되게 힐링이 되는 딱 느낌이 왔어. 음. 음. 뭐 강렬하면서 생명력 있으면서 밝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림 하나 업어가고 싶습니다. 그림이 너무 이쁩니다. 어, 짐톰슨 매장이 보이네요. 짐톰슨 브랜드도 있었어? 어, 짐톰슨이 태국에서 실크 수입 사업을 크게 했던 미국의 사업가였다고 하거든. 음. 어, 그분이 만든 브랜드인데 제품이 다 태국 실크 소재야. 그래서 분위기를 봐봐. 뭔가 태국 전통적인 그런 문양도 있고. 하면서도 실크의 아름다움이 그대로 느껴지잖아. 여기에 직접 그 사람이 살았던 집도 있거든. 짐톰슨의 집이라고 해서 꽤 유명한 관광지야. 둘러보고 음, 싶네요. 어, 저희가 지금 배고파서 식사를 먼저 해야 될것 같습니다. 1층에 상당히 많은 식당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전 세계 요리가 다 있어요, 지금. 어. 밤에 안 잡히는데 뭘 먹어야 될지? 여기 태국 음식점인가던데? 어, 태국날인가 커. 어. 어. 그래 갔다 우리. c h i ready, honey, I don't matter shots Till I drop, drop, gonna be 24-7 Golden hour like a boss And they say, yo, guess you got a two o'clock appointment me for a champagne shot, yeah I'm busy trying to take it higher Got no time for never, only spending cheddar Wish I could do this forever Chilling with the hottest company They all wanna rock me hey! To their private penthouse We, yeah, now I got the key My <laughs> not 어 이게 갤러리가 많네. 어 되게 흥미로운 게 음, 자본주의에 대한 희화화를 한, 많이 한것 같아. 이래서 되게 재밌는 프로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어, 너무 재밌었어. 음, 어떤 게 제일 인상 깊었나요? 음. 나는 everything's o n n a be all love in in 있지만, in in 이 장면이었어. 아나 e a c h i n g in p 세상을 깨뚫어 보고 있는 예술관이. 다들 모른 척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세상의 본질인 거지. 그러니까. Yeah. Watch it, Dude, I ain't yeah. talking my pockets. Just know yeah. we ain't running out the way that we stock it. If I got it, you got it. If I call it, she slide and tell her to mop it. Yeah, I got that shit on. Then she took that thing off and bring it around. Going at it till the on. Put that nani in a hole. I'm beating it down. I'm back in that bag again. Whoa, whoa. I'm that. I'm back in that bag again. Yeah, yeah. 아이콘 시암의 1층에는 쑥시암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어 수상시장을 테마로 만들어 놓은 쇼핑몰 내에 있는 야시장 어 같은 느낌이에요. 2층에는 막 명품샵도 있고 되게 럭셔리한 분위기인데 뭔가 먹는. 이런 곳은 또 되게 실질적으로 싼 가격으로 야시장 느낌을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편안하게 와서 엄청 구쩍구쩍거리면서 많이들 시켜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럭셔리함과 뭔가 실질적인 서민의 삶 이런 게 같이 한 공간에 이렇게 있다는 게 되게 획기적인 것 같아요. 그냥 한쪽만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양쪽을 한 번에 와서 다 누릴 수 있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к а к 야시장 맞네. 와 맛있어 보여. 마이콘사이암은 사실 직접 와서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뭐가 그렇게 대단할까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저희가 여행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찾아가려면 여기저기 다녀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마이콘사이암에서는한군물에 집약적으로 넣어놨다는 겁니다 정말 볼거리가 많은 곳이에요 한번쯤 방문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디저트를 먹으러 왔는데 상차라고 하는 겁니다. 태국의 팥빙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찾았죠? 어, 저희가 운이 좋게도 한자리를 발견했습니다. 루미가 발견했습니다. 루미가 발견했답니다. 루미 소감 한마디? 몰라, 그냥 찾았어. <laughs> <들어가린다 보니까. 웃음> 저팥빙수를먹고 싶다는 신념이 발견하셨나요? <laughs> 그렇군요. 드디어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있어요. 358바트. 음 와, 거대하다, 진짜. 평타. 와, 어마어마 위에부터 먹어야 된다. 맛있어? 맛있다고 할 정도는. 뭔가 톡톡톡 씹힌다. 바질 같은. 너무 그래? 뭔가 이거 이. 표정이 그렇게 맛있는 표정은 아닌데. 맛있않아 맛있지 나. 진짜? 맛있냐고 물으면 맛있진 않아요. 맛있지 나. 그냥 뭐가 식감이 톡톡톡 튀겨 그러네 묘합니다 맛이 묘하다 지금 이런 것들이 이렇해지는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이걸 왜 이렇게 먹으려고 나를 쳤을까 이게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주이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무실랭가이드에서 인정을 한 팥빙수라고 하는데 다들 그냥 인정을 받았다고 하니까 그 맛에 펠빙에 팥빙수가 더 맛있지 않아? <laughs> 특이하다는 느낌이지 맛이 있다고는 말을 못하겠어 그래도 그런 느낌은 있다 이게 건강하다는 느낌? 어, 뭔가 천연 재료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맛은 나요 <laughs> 다 무너뜨렸어 <laughs> 아빠가 화산을 무너뜨렸어 화산 폭발했어 어떡해 <laughs> 이게 태국 그 음식의 시그니처가 화산, 화산 분갈비랑 그다음에 화산 탑핑꾼 것 같아요. 쇼핑몰에서 팥빙수까지 먹었더니 몸이 막 부들부들 떨리네요. 추워서 저희는 이제 쿠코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아이콘사야 어떠셨어요? 어. 이이부부부떨리리고 <laughs> 어. 전율이 일어나네요. 추워서요? 추워서. 쿠커를 에아가겠습빵빵 쿠커를 돌아 <laughs> 근데 그거는 동남아 모든 국가들이 다 그래요 어 요즘 같은 시기에는 좀 온도를 높여주면 좋을 것 같네요 아참 멋진 곳이네요 한 번은 꼭 와봐야 될 만한 곳인 것 같아요 구경하기에 진짜 이보다 더 좋은 곳이 없네요 동남아 최고의 쇼핑몰 맞나요? 인정, 인정. 인정. 오늘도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아름다운 밤이었요 we don't tag